딱 다리 넓혀봐. 다리 좀만 넓혀봐. 응. 여기 봤을 때 내 무릎이 여기 한 삼각형 정도 그림을 그렸을 때 한 요 정도 끌어올 수 있도록. 그러니까 연습할 때는 내가 먼저 들어가는 다리 앞으로 나오고 허리 펴고, 아니면 뭐 MMA 스타일로 이렇게 잡아도 상관없어. 그리고 잽, 잽하고 들어올 때 다리가 들어. 손 수고할 때 잽. 그 다음에 끌어오면은 여기 삼각형 딱 되겠지. 이 위치가 가장 좋아. 그리고 가만히 있습니다. 하나, 그 다음에 내 몸이 가야 돼. 둘, 시선은 대각선. 둘, 그 다음에 셋, 다리가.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다리가 밖으로 나가야 돼. 네. 딱 서봐. 잡았을 때, 잽, 다리. 잽, 둘, 이게 잽, 하나, 이게 둘 할 때, 둘. 셋 할 때 무릎. 셋. 그 다음에 내 몸이 가는 거야. 넷. 그리고 다섯. 여섯. 항상 시선은 대각선처럼. 오케이? 한번 해봐. 잘 잡고, 잡아. 이쪽이면은, 그치. 이쪽 다리구나. 잽. 수고할 때, 아이. 다시. 다시 잡아. 잽. 둘. 이 다리가 나가야지. 그렇지. 오케이. 다시. 잽. 둘. 다시 좀 뒤로 와가지고, 잽. 수고하면서 다리. 아니, 나가야지. 다리 대봐. 잽. 둘. 셋. 넷. 넷 붙어야지. 머리가 저쪽. 머리 들어야지, 진짜. 넷. 그 다음에 다섯. 다섯. 허리 펴, 허리. 허리 안, 뒤로 약간 15도. 다섯. 이쪽. 일어나서 여섯. 오케이. 해봐. 기본 태클. 잽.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다시. 잘 봐. 여기서 하나, 둘. 이 다리 좀 더 나가야 돼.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 무릎 끝나면 넷이 내 몸이 붙어야 돼. 셋, 넷, 다섯, 여섯. 해봐. 빠르게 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오, 잘하네. 이번에는 two. 여기에서 앞손 했잖아. Two. 여기서 잡았지. 하나, 둘, 셋, 넷. Two는 되도록 무릎 안 꿇고 들어가는 거야. 해봐. 하나, 둘, 그래. 셋, 넷. 오케이. 다시. 왼손이지? 딱 잡고. 하나, 둘, 셋, 넷. 대각선 좀 해봐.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허리 펴고 항상 허리 펴고. 다시 해봐. 여기서. 딱 잡고 있다가 하나 빵 던져야지. 하나, 그리고 던진 힘에 의해서 둘, 셋, 허리 펴고. 넷. 오케이. 한 번 다시 해봐. 하나, 둘, 셋, 넷. 손 항상 관절 잡아야지. 오케이. 두 가지. 예.
감사합니다.
아, 그래, 오케이. 예. 예.